대한민국 스포츠 서포터 K사이클 제이십칠 회 삼 일차 일요 경주 우수 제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박성현 선수가 책임 선두 초반 대열을 이끌겠습니다. 뒤쪽으로 삼 번 이수원, 일 번 최용진 선수 이어서 이 번 박훈재, 오 번 김종재, 육 번 권정국, 칠 번 김시진 선수 삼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대열 여섯 번째 있던 육 번 권정국, 그 뒤쪽에 있던 칠 번 김시진 선수가 외선으로 조금씩 빠져나와 대열 앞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탐색전에 나선 육 번 권정국 선수 대열 세 번째까지 올라갔고 선두 여전히 사 번 박성현 선수입니다. 사 번 박성현 선수가 이번 주부터 우수 레이스에 나서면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이번 회차 금요 경주는 선행으로 입상, 어제 토요 경주는 추입으로 우승. 사 번 박성현 선수가 여전히 대열 선두에 있고 바깥쪽에 일 번 최용진 선수 조금씩 대열 바깥쪽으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 일 번 최용진 선수가 연일 추입 승부로 우승과 입상. 오늘 승부 타이밍도 기대가 되는데요. 일 번 최용진 선수 앞쪽 자리 노려보는 이 번 박훈재, 이 번 박훈재 선수가 대열 네 번째에서 레이스 펼치고 있고 그 뒤쪽 오 번 김종재 선수가 들어섰습니다. 다시 외선 빠져나오는 일 번 최용진, 그 앞쪽으로 육 번 권정국 선수도 이동을 합니다. 사 번, 삼 번, 육 번, 칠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 선수가 사 코너 지나 일 코너 향해 갑니다. 선두의 도안 주로 벗어나면서 선두로 나서는 육 번 권정국 후미 선수 견제하고 있습니다. 육 번 권정국 뒤쪽으로 일 번 최용진, 일곱 명의 선수들 이 코너 지나 타종선 향해 갑니다. 육 번 권정국 선수 선두로 뒤쪽에서 속도 올려내는 사 번 박성현, 육 번 권정국 선수가 사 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육 번 권정국 뒤쪽으로 마크, 사 번 박성현 이어서 삼 번 이수원, 바깥쪽으로 칠 번 김시진 선수입니다. 육 번, 사 번, 삼 번, 칠 번 바깥쪽으로 기습 치고 나오는 사 번 박성현 선수의 저측의 승부. 사 번 박성현 뒤쪽으로 삼 번 이수원, 이 번 박훈재 선수까지 결승선으로 향해 갑니다. 사 번, 삼 번, 사 번 박성현, 사 번, 삼 번, 이 번. 시원한 저측의 승부를 펼친 사 번 박성현 선수가 결승선까지 가장 먼저 통과 우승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